잘해지는 방법이라면은 일단은 제일 기본적으로 샷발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일단 자기의 감도가 없어요. 감도를 잘 찾아야 되고, 감도를 잘, 그것만 찾아도 실제 진짜 일 다리는 더 올라요. 일은 더 올라요 진짜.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인 센스가 있어야 돼요. 센스가 게임에 대한 그 자세에 따라 다르긴 한데 여포의 센스랑 그 운영? 그 순간 판단력이랑 다 다르거든요. 그거는 뭐 배워도 가능하지만 배운다 한들 그 순간, 예, 그게 머리에서 안 떠올라서 몸이 안 되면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익숙해지도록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실전 경험도 많이 쌓아야 되게 해요. 어쨌든 센스가 중요해요. 센스. 샷발이 조금 모자라면은 센스가 좋으면, 예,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다 생각해요. 여기 이쪽 반대편 왼쪽 편에 두 명, 그 건너편에 하나. 그리고 항상 어디 내릴 때 웬만한 사람이 몇 명이다 이런 거 외워두세요. 진짜 이거는 나중에 진짜 중요합니다. 몇 명 내린지도 모르고 항상 긴장 빨지 마시고 몇 명 내렸다 딱 대충 예측은 하세요. 물론 다 잡았다 해서 긴장을 빼면 안 되지만 어디서 외곽에서 붙을지도 모르잖아요. 여기 하나 여기 하나로 내렸었는데 아 어디 간지 모르겠네. 지금 마지막에 창고 쪽에 사운드 났죠? 자, 이제 파-, 체크해 줍시다. 어디 털렸는지. 여기 진짜 닫혀있죠? 여기 안 내리고 여기로 내렸나 보네요. 여기랑 여기 둘. 여기 싸웠네. 이거는 뭐 애매하잖아요. 그러면은 뒤로 돌아서 능선 붙어주는 거 괜찮아요. 능선에서 각 보면은 나오는 각 나오거든요. 그리고 짤파밍 내린 걸 내가 못 봐가지고 이것도 체크해주면서 갈게요. 이렇게 안 털린 것 같죠? 여기서 보면은 여기 창문에 각이 나오죠? 일단 여기 없네요.
역배의 한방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역배니 추천 감사합니다.
꾹꾹.
그리고 일 대일 교전 센스라는 게 솔직히 수류탄 하나만 잘 던져도 반 이상 먹거든요? 칠십 퍼센트는 이겨요 진짜. 그렇게 확률 올라가는 게 수류탄이라서 수류탄만 좀 할 줄 아시면 괜찮을 듯?
Run.
어, 아, 걸렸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후!
Run.
어, 야.
Run.
왔다.
Run.
들어가고. 후후.
Run.
어디지? 천천히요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<laughs> 지지. 아, 너무 빡 집중했다, 막판에. 아이고, 깔끔했네요. 띡띡.
구독.
일단 배그 잘해지는 방법은 제 방송을 즐겨찾기 하시고 추천 눌러주시고 <laughs> 자주 와서 보시고 <laughs> 그러고요. 일단.